とってもいいような夜だけど、どよめききらめき。
경제적 자유!
그래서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어, 항상 찾아온 alt 시즌, 아, 이번에도 좀 그 흐름이 좀 반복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사실 아, 요 부분에서 이천이십사 년하고 이천이십오 년 요 부분에서 어, alt 시즌이 좀 진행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 트럼프에 대한 이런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좀 그 시기가 좀 살짝 좀 연기가 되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음, 연준에서는 아, 이 관세 정쟁이 진행을 하게 되면 아, 인플레이션이 또 발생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계속적으로 연기를, 파월 의장은 연기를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연기를 해왔죠. 금리 인하를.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어, 이제 alt 시즌이 곧 도래가 된다라고 한다면 어, 이 전고점을 떠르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 지금 엠투 통화량에 대한 증가가 엄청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금리 인하까지 하게 되면은 글로벌 유통량에 대한 이런 엠투에 대한 증가량은 계속적으로 전고점을 찍을 가능성이 높다. 어, 그렇게 되면서 비트코인도 따라갈 것이고, 어, 시바이누 코인도 한 번에 올라가게 되면은 어, 팡팡팡 터지면서 굉장히 어, 큰 폭으로 좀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바이누는 이미 대규모 커뮤니티와 고래들에 대한 집중 보유로 유동성 파동에 가장 민감하게 바, 반응을 하고 있는 코인이었죠. on-chain 데이터가 보여주듯 강세 차트 패턴은 언제든지 어, 폭발적인 펌핑을 일어날 수 있다라는 그런 잠재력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alt 시즌에서 어, 시바이누 코인이 다시 한번 좀 주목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한 이천칠백 퍼센트 이상 그냥 넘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천칠백 퍼센트 이상 어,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는 어, 스페인에서는 지금은 영 점 영영일 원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십삼 원입니다. 어, 일 점 삼 원이에요, 여러분들. 십삼 원이 아니라. 그래서 아, 요번에 또 시바이누 코인이 또 상승을 하게 되면은 어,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 줄을 좀 서 있으니까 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이 또 수익을 좀 많이 보셔가지고 어, 항상 행복한 가정을 좀 이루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바이누 코인의 어, 어, 포스 파이낸스에서 지금 이제 시바이누 토큰 어, 크로스 대출 시장에 지금 이제 최초로 밈코인으로 지금 현재 어, 성장을 받고 입증이 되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체인링크에 대한 상호 운영성에 대한 어, interchain, multichain, 씨씨아이피로 인해서 어, 지금 현재 어, 시바이누 코인과 체인링크가 같이 어, 협업을 했다라는 것이 어, 굉장히 어, 좋은 내용이었다. 그래서 퍼스트 파이낸스의 어, 대출, cross-chain 대출 플랫폼으로 어, 성장을 하고 있는 코인이 바로 누구다? 어, 시바이누 코인이다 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시바이누 코인은 지금 이제 웹 삼 점 영 아이디 계층, 어, 시바 도메인으로 또 부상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시바이누 생태계는 토큰과 디파이를 넘어 정체성에 대해서 확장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좀 중요한 내용들 좀 한 번 정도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 이 년 정도에 제가 좀 말씀 좀 드렸었는데, 뭐, 뭐뭐뭐뭐 점, 어, 시바 이렇게만 치게 되면은 어, 어떻게 되냐면, 어, 이 이메일 주소로도 여러분들, 어, 송금이 여러분들, 어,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될 수가 있고, 국경 간, 어, 국경 간 결제 솔루션으로 여러분들 시바이누 코인이, 어, 탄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시바리움에 대한 확장을 함에 따라 시바이누 도메인인 분산형 아이디한 초석이 될 수 있으며, 어, 투기적 토큰에서 실제, 어, 유틸리티 토큰으로 지금 현재 성장을 하고 있는 코인으로, 어, 지금 현재, 어, 성장하고 있다, 생태계 구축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바이누 보유자 추정치, 어, 이더리움 mainnet에 백오십만 개 이상에 대한 지갑이 있습니다. 대부분 거래소 지갑입니다. 어, 근데 지금 현재, 어, 시바이누에 대한 보유자들이 지금 현재 이 미국에서, 어, 시바이누 코인을, 어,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인도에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터키에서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 시바이누 코인은 글로벌, 진정한 글로벌 강자입니다. 어, 시바아미는, 어, 모든 대륙에 걸쳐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현재 시바이누는, 어, 이더리움 메세, mainnet에 백오십만 개 이상에 대한 지갑이 연결이 되어 폭넓게 퍼져 있죠. 미국, 인도, 터키, 중국, 동아시아 전 세계 주요 시장에서 강력한 보유자에 대한 기반이, 어, 확보되어 있는 코인 누구다? 아우, 시바이누 코인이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는 단순한, 어, 밈코인이 아니에요. 어, 진정한 글로벌 자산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대륙을 초월한, 어, 시바 아미에 대한 커뮤니티한 결속력은 다른 프로젝트와 지금 현재, 어, 차별화를 보이고 있다. 어떤 차별화일까요? 요것도 제가 좀 조사를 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시바이누는 이제, 어, 세계 곳곳에 동시에 움직이는, 어, 진짜 글로벌, 어, 밈코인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께 따뜻한 소식을 전합니다. 시바이누 아이오와 코인 상승이 항상 여러분들에 대한 성장을 응원하며 작은 힘으로 보탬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준비한 백만 원 상당에 대한 투자 지원금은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어, 함께, 어, 도약을 하고자 하는 코인 상승의 마음입니다. 늘 믿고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우리 형님, 누님, 아버님, 어머님들께, 어, 조금이라도 좀 보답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으니, 어, 편안한 마음으로 좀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의 여정은 아직 시작에 불과해요. 앞으로 불장이 오게 되면, 어, 알트 시장이 오게 되면은 또 많은 분들이 또 시바이누 코인으로 백 배, 이백 배, 삼백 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하며, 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어, 기대합니다. 어, 제가 이제 시바이누 코인을 처음으로 찍은 날짜가, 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아, 팔월 오일이에요. 어, 그때 이제 시바이누 코인을 영상을 좀 찍었을 때 처음으로 영상을 찍었던 날이 요 날이었고, 어, 그때 보시게 되시면은, 어, 삼백칠십 분이 좀 굉장히 소중하게 좀 봐주셨고, 어, 좋아요를 좀 일곱 개를 눌러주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시바이누 코인을 열심히 찍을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씩 어, 소중하게 어, 지원금 백만 원 드려가지고 어, 알트장에서 좀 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단기간에 어, 일억까지 어, 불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자들 한해서만 제가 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여러분들 채널만 크, 크면 됩니다, 여러분. 어, 시바이누 백만 원 어, 상당에 대한 투자지원금 어, 증정을 받고 싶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경제적 자유라고 좀 다섯 글자 좀 길지만 어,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좀 빠르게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영상을 언제까지 좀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어, 요번에 어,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단기간에 어, 십삼 원까지 어, 돌파할 수 있다. 어, 십삼 원까지 어, 돌파를 할 날 기다리면서 어, 돌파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어, 시바이누 코인 영상 계속적으로 제가 찍을까요? 어, 전 안 찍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 마지막 어, 희망을 담아 어, 많은 분들 좀 혜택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 있는 코인 바로 어, 시바이누 코인이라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어, 시바이누 코인은 단순한 이더리움에 대한 레이어 투 코인이 아니라 어, 생태계 구축을 하고 있다. 뭐로서? 어, 레이어 투로서 지금 이제 생태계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뭐 스테이블 코인, 메타버스, 엔에프티, 지금 이제 웹 삼 점 영 거버넌스, 간편결제 시스템, D 어플리케이션, 탈중앙화 금융 DeFi, 그리고 탈중앙화 금융 거래소, DEX, 또 뭐가 있죠, 여러분들? 피투피 플랫폼, 게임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어, 게임, 시바 이터니티에 대한 플랫폼, 그리고 쉬코인. 어, 쉬코인은 뭐예요, 여러분들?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기반, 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확장으로 인해서 어떻게 될 수가 있다. 이더리움과 어깨를 어, 나란히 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해 두 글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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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시면 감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좀 긍정적인 해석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어, 시바이누 상위 지갑들에 대한 다량 보유로 인해서 프로젝트에 대한 단기적인 신뢰와 홀딩에 대한 의지가 강하다라고 어, 해석이 나오고 있네요. 큰 자금이 어, 빠져나가지 않는 한 시장 변동성에 대한 안전장치에 대한 역할을 할 수가 있고, 기관 고래 투자자들에 대한 지지가 있다라는 것도 의미로 우리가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어, 이더리움입니다. 여전히 탈중앙화를 유지를 하면서 상위 지갑에 대한 절반 이상을 좀 보유를 하고 있는데, 어, 이더리움 코인은 거래소, DeFi 프로토콜, stable pool staking까지 안전하게 보강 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디앱, 엔에프티, DeFi 기반이기 때문에 어, 신뢰도에 대한 신뢰성에 대한 사용성을 뒷받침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시게 되시면은 어, 시바이누 고래들에 대한 집중 보유는 어, 시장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고 향후 급등에 대한 잠재력을 어, 나타낼 것이다. 어, 시바이누 코인이 굉장히 또 크게 가셔가지고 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형님, 누님, 아버님, 어머님들, 형님, 누님, 아버님, 어머님들, 어, 직장 다니시는 우리 형님들, 그리고 밖에서 좀 심한 일을 건설업에 종사를 하시는 우리 형님들, 그리고 집에서 애를 키우시는 누님들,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우리 누님들, 그리고 지금 현재 농사 짓고, 어, 시골에서 좀 편하게 사시고 계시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까지, 어, 시바이누 코인을, 어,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시바이누 코인은 단기간에 이천칠백 퍼센트 이상, 어, 상승이 나올 것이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확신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시바이누 코인율이 천육백팔십 퍼센트 급등을 하면서 시바견 코인에 대한 가격이, 어, 급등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 시바이누 소각률과 스마트 머니에 대한 구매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이더리움에서 두 번째로 큰 밈코인, 어, 시바이누 생태계는 월요일 소폭 상승을 하였는데요. 어, 이러한 반등은 소각률이 천육백팔십 퍼센트 증가한 천육백팔십 퍼센트 증가한, 어, 지금 이제 백이십사만 건에 대한 반등이 발생을 하면서 지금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소각률은 이제 어, 사백십조 개 이상에 대한 시바이누 코인이 소각이 되었는데 지금은 오백팔십조 조 육천, 어, 육천억에 대한 달하는 것을 지금 이제 의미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이런적으로, 어, 소각률에 대한 상승은 토큰이 더욱 디플레이션 되기 때문에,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힘이, 어, 들어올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돌파구 구조는 지금 이제 시바이누 코인이 상승을 했었을 때 한 육백칠십 퍼센트 이상, 어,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해요. 특히 어려운 한 해를 보낸 후 시바이누에 대한 가격은 다음 상승 물결을 준비한 것으로 보이는 가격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어, 강세 신호가 번쩍이고 있고 지금 현재, 어, 금리 인하로 인해서 시바이누 코인은, 어, 굉장히 큰 폭으로, 어, 상승할 수 있는, 어, 강세 패턴이 지금 현재, 어, 나오게 되어, 어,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코인이 연말까지 이십만 달러를 쉽게 돌파한다, 쉽게 간다, 달에 도착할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이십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미국 연방준비제도에 대한 금리 인하로 투심이 지금 현재 강화될 것이다라는 그런 분석이었습니다. 어, 리펀드 스트레치 매니징 파트너는 구월 십칠일 연준에 대한 연방공개시장 에프오엠씨에서, 어, 금리 인하를 예상을 하며 비트코인과 그리고 이더리움, 이더리움 코인이, 어, 가상자산에 대한 통화정책에 매우 민감하며, 어, 금리가 인하가 된다라고 한다면, 어, 비트코인은, 어, 이십만 달러를, 어, 쉽게 돌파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좀 십오만 달러가 좀 중요한데요. 어, 지금 현재 십만 달러하고 이십만 달러 중 가운데 있는 선이 여러분들 가격이 바로 십오만 달러 되겠습니다. 어, 십오만 달러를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예상 가격은 어, 영 점 일 원은 무조건 저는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어, 영 점 일 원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영 점 칠육팔 원까지 저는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영 점 이칠팔육까지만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천칠백육십팔 퍼센트 이상 좀 수익이 날 수가 있다. 그게 바로, 어, 시바이누 코인이다라는 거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미국 노동시장에 대한 불안이 좀 가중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새 일자리를, 어, 찾을 자신이 없어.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미국에 대한 파월 고용 증가폭이 시장 예상치를 크게 밑돈 가운데, 어, 미국 고용시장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또 다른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뉴욕 연방준비은행 조사에 따르면 현재 직장을 잃었을 때, 어, 새 일자리를, 어, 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거의 없다. 어, 최저치로 지금 현재 떨어지고 있는 그런 수준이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 지금 현재 기업들이 좀 수익도 많이 줄어들고, 뭐 매출액이나 영업이익도 굉장히 좀 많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어, 신규 채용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신규 채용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죠. 뭐, 뭐 사업 투자, 뭐 공상, 공장 투자, 뭐 토지, 뭐 투자 이렇게 해가지고 공장을 새로 지려고 하는데, 어, 이자적인 부분들, 금리적인 부분들이 좀 살짝 여러분들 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신규 채용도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은 지금 이제 기업에 어, 돈이 없기 때문에, 어, 금리를 좀 빠르게 인하를 해줘야 된다. 어, 금리를 인하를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기업들은 다시 신규 채용을 늘어, 늘게 할 것이고, 뭐 공, 신설, 뭐 신설 공장 투자, 뭐 반도체 투자, 뭐 토지 투자, 뭐 공장 투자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신규 채용이 늘어날 수 있다. 그래서 금리 인하가 지금 이제 굉장히 어, 중요한 속도를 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어, 노동자들이 지금 이제 신규 채용이 급격히 줄어든다라는 것이 문제로 지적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플레, 인플레이션과 경기 성장 둔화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어, 기업들이 고용 확대에 신중해지면서, 어, 노동자들이 기존 일자리에 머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후 첫 금리 인하를 나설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적으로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뭐 금리 인하 확보에 대한 기대에 따라서, 어, 나스닥이 영 점 칠 퍼센트 이상 뉴욕 증시에 좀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기술주들이 많이 모여있는, 어, 나스닥 지수가 상승이 좀 나오게 되면, 어, 비트코인과 그리고 이더리움 코인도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 기술주 중심으로 진행이 되어 있는 나스닥 지수가 상승이 나오게 되면, 어, 기술주 섹터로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코인이 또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알트 시즌에 대한, 어, 방, 반등이 좀 강하게 좀 들어올 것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바이누에 대한 고래가 지금 현재 조용히, 어, 시바이누 코인을, 어, 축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시바이누 구월 돌파에 따라서 랠리할 준비가, 어, 되어 있다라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어, 미결제 약정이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미결제 약정이 지금 현재 한 이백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 대규모 대한 고래 움직임이, 어, 활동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어, transaction 티브이엘 이 지금 현재 급격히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고래 물량들 주가는 계속적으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지만, 어, 고래 물량들이, 어, 들어오면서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어, 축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수백만 개 이상에 대한 시바이누가 어, 불가사의하게 이동을 하면서 시바이누 코인 천삼백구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다. 주요 시바이누 지표가 어, 네 자리 이상에 대한 급등, 급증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공유를 하였는데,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공급을 줄이기 위해서 쉬지 않고 소각이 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사 시간 만에 지금 현재 이백억 개에 대한 어, 시바이누에 대한 거래소 유입이 크게 증가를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지난 달에만 지금 이백억 이상에 대한 시바이누 토큰이 거래소에서 진입이 되었으며, 지금 현재 어, 유입량 어, 삼백사십억 플러스 오백십억으로 지금 현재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어, 이번 달 들어서 다시 한번 이백억에 대한 물량들이 좀 들어오고 있는데, 어, 굉장히 좀 크게 들어오고 있는 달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매도 압력이 낮아지게 되면은 어, 시바이누 코인은 어, 단기간에 어, 상승이 나올 것이다. 폭발적인 상승이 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십삼조 구천삼백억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시바견 커뮤니티에 대한 희망이 지금 현재 회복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좀 정리를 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전문가들은 어, 시바리움은 레이어 투 그 이상이라고 전문가들이 밝혔습니다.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블록체인 플랫폼인 어, 시바리움은 레이어 투 확장 솔루션 원래 역할을 뛰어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어, 최근 발표에 대한 개발팀은 어, 시바리움은 이제 분산형 커뮤니티 주도 미래를 위한 핵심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진화하는 생태계에 대한 광범위한 기능과 장기적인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가격 상승에 대한 비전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들 좀 많이 좀 가지고 왔는데, 어, 좀 가지고 왔는데, 제가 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어, 갑자기 발이 나오고 지랄이야, 이거, 어, 입니다. 어, 시바이누 코인이 강세 속 백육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좀 제기가 되고 있다라고 해요. 어, 만약에 요번에 이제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 고점을, 어, 일 차로 돌파를 할 것이고, 그리고 전 고점을, 어, 이 차로 다시 한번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이, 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어, 시바이누가 지금 현재 아시아에 대한 시장에 대해서, 어, 본격적으로 이제 본격한다, 시장 공략에 대해서, 어, 본격한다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한국, 일본, 중국 등 아시아 시장에 대해서 중심 활동을 넓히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커뮤니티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글로벌 입지를 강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어, 시바이누 분석가는 오백칠십 퍼센트 이상에 대한 랠리를 주시를 하면서 강세 패턴을 계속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시바이누 팀이 지금 현재 그 트위터 X에서 시바이누 생태계에 대한, 어, 사토시 쿠사마에 대한 비전을 공유를 했어요. 어, 시바이누 팀이 최근에 지금 현재 사토시 쿠사마에 대한 비전에 대해서 공개를 하였는데, 어, 시바이누 코인은, 어, 장기적으로 이제 성장 전략과 그리고 방향성을 담고 있다. 어, 특히 탈중앙화 그리고 시청자 참여, 커뮤니티에 대한 중심의 발전에 인해서 핵심 주제로 지금 이제 강조가 되었습니다. 어, 시바이누 팀은 단순한, 어, 시바이누 코인이 밈코인을 넘어서서, 어, 실질적으로, 어, 생태계 구축을 할 수 있는, 어, 유틸리티 토큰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강하게 여러분들 의지를 보였습니다.
어, 이러한 발표는 투자자와 호, 홀, 어, 홀더자들에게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프로젝트가 미래, 미래에 대한 어, 신뢰를 더 강화시켜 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 의지를 굳혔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왔었고, 아, 시바이누 코인이 좀 크게 좀 상승이 좀 나와야 되는데 좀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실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오후에 좀 더 어, 중요한 내용들 다시 한번 좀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따봉 한 번씩만 어, 눌러주시면 감사드려 보도록 할게요.